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은 삼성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전기의 기업 개요입니다. 우선 오늘 현재가 십사만 오천오백 원이고요. 어제는 십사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오백 원 떨어졌죠. 음, 오십이 주 최고가가 십사만 팔천오백 원인데 이것은 어제 장중에 곧 찍은 고점입니다. 그리고 액면가는 오천 원짜리고요. 그리고 외국인 소진율은 삼십이 점 오칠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퍼값이 십칠 정도 되고요. 업, 업종 퍼는 이십일 점 칠오로 현재 퍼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으로 본다면 높은 편이죠. 무슨 말이냐? 동일 업종상에서는 낮은 편입니다. 상, 상대적으로. 하지만 절대적으로 십 이상이기 때문에 예, 좀 고평가되었다고 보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입니다. 보시면 외국인이 육 거래일 중 오 거래일을 샀습니다. 기관은 반, 기관은 이 거래일을 샀고 나머지 사 거래일을 팔았습니다. 제가 중요시, 중요시하는 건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의 움직임이 긍정적이므로 저는 어, 긍정적으로 보겠습니다. 어, 뉴스를 보시면 삼성전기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었다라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기업 실적 분석을 좀 보겠습니다. 일단 영업이익률이 그 연간 실적에서 보시면 팔 점 이사, 알오이가 십일 점 공사, 음, 부채 비율이 칠십사 점 칠칠, 유보율이 천팔십팔 점 칠구인데 모두 다 제가 본 네 가지 항목은 모두 다 긍정적인 상태입니다. 그럼 분기 실적을 좀 보겠습니다. 영업이익률 칠 점 구삼, 좀 떨어지네요. 알오이도 이거는 좀 높네요. 십사 점 사공, 부채 비율 좀 낮네요. 육십사 점 칠육, 유보율이 천이백칠 점 사사가 되겠습니다. 예, 분기 실적도 그렇고 연간 실적도 그렇고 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동일 업종 비교입니다. 이, 이 경우에 저는 영업이익을 봅니다. 영업이익이 거의 비슷하네요. 근데 주가도 거의 비슷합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삼성전기의 시세 및 주주 현황입니다. 대주주 지분, 대주주 관련 지분이 이십삼 점 팔구 정도가 됩니다. 국민연금이 십일 점 오구 정도 되고요. 자사주는 이 점 육팔 정도가 됩니다. 뭐 대주주 관련 지분이 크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볼 게 있는데 뭐냐면 오십이 주 베타값 일 점 이공으로 음, 주가는 예, 그 코스피죠. 예, 이 종목 코스피 종목입니다. 어, 코스피가 움직일 때 더 크게 진폭을 가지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더 쉽게 출렁인다는 얘기가 됩니다. 말을 바꾸면 코스피가 올라갈 때 더 많이 오르고 코스피가 내릴 때 코스피보다 더 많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예, 일단 기업 개요를 좀 보겠습니다. 동사는 component 솔루션 사업, 모듈 솔루션 사업, 기판 솔루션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업장 크게 국내, 해외 이렇게 나누어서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넘어갑니다. 자, 이제부터는 에이치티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우선 연봉부터 차례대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 예, 긍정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월봉인데 월봉에서도 상승 추세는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 주봉에서도 최근 많이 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봉상으로도 상승 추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쭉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이제는 차트들입니다. 좀 전에 본 것은 캔들 차트였고요. 이번에는 여러가지 종류 차트들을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차트입니다. 선 차트도 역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인데요. 플로우 차트도 강세장이고요. 다만 어, 내일장, 즉 일월 이십일일장에서 금요일장이죠. 상승폭이 좀 상승이나 하락폭이 좀 되겠습니다. 이큐볼륨 차트에서는 예, 내일 음봉이 그것도 길게 나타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금은 차트로는 상승 중이고 상승세를 유지한다고 말해야 되겠죠. 그리고 금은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기가 상승하면서 만들어 놓은 매물대가 예, 저 아래에 있습니다. 매물대는 크게 위협적이지 않다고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후행스팬 그리고 전환선과 기준선 위치, 전환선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 그리고 구름, 금, 구름대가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의 위치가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상으로 이 종목 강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삼선전환도에서도 강세장이죠. 아니, 역시곡선상으로도 강세장입니다. 현재 정확한 위치는 대략 매수, 매수 시그널입니다. 네, 이건 피엔에프 차트인데요. 피엔에프 차트도 양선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승 중이죠. 그런데 상승 목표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대략 십팔만 삼천오백 원 정도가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예, 목표가 십팔만 원 좀 넘, 넘네요. 그리고 스윙 차트입니다. 스윙 차트 상승 중입니다. 가기 차트, 가기 차트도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렌코 차트, 렌코 차트에서도 상승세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분산도인데요. 분산도에 그 적색선, 붉은 선이 있습니다. 그 위로는 적, 그 계좌 수익이 마이너스고요. 어, 그, 저, 이 빨간 선, 빨간 선 아래로는 예, 수익이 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수익 난 계좌가 훨씬 더 많죠. 예, 이제는 차트를 넘어서서 보조 지표들입니다. 보조 지표들보다는 차트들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고 정확합니다. 보조 지표는 말 그대로 보조하는 지표들입니다. 파라볼릭 사와 에이디엑스 디엠아이인데요. 현재는 강세장입니다. 상승장이죠. 그리고 네, 이것은 볼린저 밴드와 엠에이씨디입니다. 엠에이씨디 값이 상승 중이죠. 이렇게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현재 상승, 그 상한선을, 상한선을 타고 올라가다가 좀 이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 선입니다. 둘 다 상승 중이죠. 엠에프아이 선 상승 중이고요. 디엠에이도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상승, 상승장, 강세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건 박스 차트인데요. 박스 차트로 보시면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하나는 예, 상승세가 유지되는 그런 방향이 있겠습니다. 어, 제 바람은 상승세가 이어, 상승세가 이어지는 것이지만 예, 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지만 저는 상승 추세 쪽으로 예, 좀 무게를 실어 보겠습니다. 음, 이것은 예, 하이켄애쉬, 하이켄애쉬 일봉들인데요. 아쉽게도 이건 하락입니다. 내일 하락할 가능성이 더 많아 보입니다. 네, 다음은 오비브이와 브이에이 오실레이터입니다. 다 상승, 이거는 상승 중이 아니죠. 횡보죠. 네, 횡보입니다. 이렇게 횡보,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일봉들도 보시면 캔들 차트도 사실 어떻게 보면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보면 하락도 가능하고 어떻게 보면 횡보도 가능하고 어떻게 보면 상승도 가능합니다. 어, 이큐 일봉에서도 하락세가 예상이 됐었죠. 그래서 내일은 아마도 상승보다는 예, 조금 숏 포지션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만, 이건 내일에 국한된 것이고 좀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종목 더 갈 수 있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내일은 좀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노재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